자, 14번 문제 봅시다. <clears throat> 대각선의 길이가 2루트 2인 두 직사각형 PQ가 있다. 직사각형 P의 가로 세로의 길이는 AB, Q의 가로 세로의 길이는 CD. 이거는 그림 그릴 게 아니죠? 그냥 대각선의 길이 AB, CD를 이용하는 거고, 대각선의 길이가 2루트 2라 그랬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루트 2의 제곱 8 요거하고 똑같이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도 2루트 2의 제곱 8, 이거 두 개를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셋째 줄 보시면 AD-BC가 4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랑 얘네 두 개, 총 세 개를 이용해서 AC 플러스 BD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근데 이 문제는 헷갈리는 게 미지수가 A, B, C, D 4개죠. 그리고 여기는 A, B, C, D, 여기는 A, D, B, C. 근데 문제는 A, C, B, D 이렇게 물어본다고. 예, 그래서 이 문제를 풀어드리는 이유는 과정을 통째로 외우라는 의미에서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문제랑 비슷한 문제가 한 개 더 있어요. 그래서 요거 풀고 나서 바로 풀어드릴 건데 그것까지 풀면 더 헷갈려. 예, 그래서 과정을 통째로 암기를 하세요. 내신 대비하고 모의고사 대비는 다르기 때문에 내신 대비는 시간이 40분하고 40분, 50분밖에 시간이 안 되잖아요. 모의고사는 100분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시간이 부족해요, 내신이. 그래서 과정을 통째로 외우라는 의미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자, 풀어봅시다. A제곱, B제곱이 8, C제곱, D제곱도 8. 근데 AD-BC가 4. 자, 이 식을 보면, 다시 이 식과 조건을 보면 이 식을 양변을 제곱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으셔야 돼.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a제곱 d제곱이죠. A제곱 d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2abcd. 양변을 제곱했더니 16이 나왔다 이거죠. 그래서 이 값이 16이고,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8, c제곱 플러스 d제곱도 8. 요거를 변끼리 연립방정식 풀듯이 변끼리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좌변끼리 곱해봐. 그러면 a제곱 c제곱 플러스 a제곱 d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이죠. B제곱 c제곱 플러스 b제곱 d제곱.
우변끼리 8 곱하기 8이니까 64. 이렇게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 연립방정식 풀듯이 겹치는 거 보여? A제곱, D제곱 보이지? B제곱, C제곱 보이지? 근데 여기가 위에가 마이너스니까 아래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빼세요. 이렇게. 그러면 A제곱, D제곱 사라지고 B제곱, C제곱도 사라지고 그럼 뭐 남어? A제곱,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ABCD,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D제곱. 아래에서 위에 거 뺀다 그랬으니까 64 마이너스 16, 48 돼요. 이렇게. 이거 완전 제곱식인 거 보여? 뭐의 제곱이에요? AC 플러스 BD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 값이 48이라고요. 그래서 제곱했을 때 48 되는 거 뭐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야 맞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8, 즉 4루트 3. 이렇게 붙어야지 맞는데 A와 B와 C와 D는 변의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딱 AC 플러스 BD를 딱 물어보고 있지. 이렇게. 그래서 AC 플러스 BD의 값은 4번 4루트 3이 된다 이거죠. 됐지? 이거 잠깐 정지 버튼 누르시고 필기 하세요. 자, 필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 문제랑 비슷한 문제가 있어. 일단 요거 먼저 필기하세요. 자, 비슷한 문제가 짠, 여기 있네요. 자, 4번 문제. 방금 풀어드린 거랑 비교를 하셔야 돼요. 자, 실수 ABCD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 C제곱 플러스 D제곱도 1, 그리고 AC 플러스 BD는 0. 다시 A제곱 플러스 B제곱 1, C제곱 플러스 D제곱 1, AC 플러스 BD는 0. 이거 세 개 이용해가지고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래서 이 문제가 내신 문제 출제가 되면 앞에서 풀었던 거랑 이 문제랑 이제 헷갈리겠지. 니네 입장에서는. 그렇지? 그래서 앞에 거랑 이거랑 두 개를 그 과정까지 통째로 암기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 문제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이라 그랬지. 요거 a제곱 넘기세요. 그러면 b제곱은 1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D제곱은 1 마이너스 C의 제곱. 야, 내신 문제 푸는데 갑자기 아, A제곱을 넘기고 싶네? C제곱을 넘기고 싶네? 이 생각이 갑자기 들어? 갑자기 안 들지. 모의고사면은 100분이니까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풀 수가 있는데 내신 시간은 그렇지가 않아요. 40분, 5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고민할 시간을 줄여야 돼. 알겠지? 그런 의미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A제곱 넘기고 C제곱 넘기고 정리. B제곱은 요거, D제곱은 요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C 플러스 BD가 0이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 BD 넘기고 싶네? 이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AC는 마이너스 BD 이렇게. 어떤 생각 들어? 아까 했던 거 제곱 제곱 나와 있으니까 넘기고 나서 양변을 제곱하고 싶다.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양변 제곱하시면은 A제곱 C제곱은 B제곱 D제곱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서 B제곱이 아니지, B제곱이 1-A제곱, D제곱은 1-C제곱이니까 요거 B제곱 대신에 1-A제곱 넣어주시고 곱하기 D제곱 대신에 1-C제곱 넣어주시고 이렇게. 자, 그래서 좌변 A제곱 C제곱은 우변 전개. 그러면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A제곱 C제곱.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봤더니 A제곱 C제곱이 사라졌네? 이런 신기한 현상. 그래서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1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됐지? 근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이라며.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1이라며. A제곱 A제곱 겹치네? 1이네? 아, 그러니까 B제곱이랑 C제곱이랑 같겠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B제곱과 C제곱은 같다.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1이네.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1이네. 근데 C제곱 C제곱 겹치네. 1이네. 그러니까 A제곱이랑 D제곱이랑 같겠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A제곱과 D제곱은 같다. 이렇게. 이런 게 시험 시간에 탁탁. 그래서 보기 보시면 A제곱이랑 D제곱이랑 같니? 응, 같아. B제곱이랑 C제곱이랑 같니? 응, 같은데? 기역은 참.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1. 자, B제곱 플러스 D제곱 봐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1, C제곱 플러스 D제곱 1. 그러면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다 더하면 2겠지. 맞죠? A제곱, C제곱 합이 1이지. 다 더하면 2라며. 나머지 B제곱하고 D제곱하고 더해도 1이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B제곱 플러스 D제곱도 1이다. 니은도 참. 요런 느낌으로. 네.
됐어요. 자, 마지막 디귿. 디귿. 여기서 AB 플러스 CD가 0이냐고 물어봤거든? 0이다가 아니라 0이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예. 그래서 AB 플러스 CD가 0이니 요거는 그냥 계산은 안 되고요. 요거를 또 제곱해서 AB 플러스 CD가 0인 걸 확인하기 위해서 요거를 제곱해서 얼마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럼 전개하면 A제곱 B제곱 플러스 C제곱 D제곱 플러스 2ABCD 이렇게 나오고요. 위에서 A제곱이랑 D제곱이랑 같다 그랬고 B제곱이랑 C제곱이랑 같다 그랬지. 그래서 앞에 있는 A제곱은 그대로 쓰시고 B제곱이랑 C제곱이랑 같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B제곱을 C제곱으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그다음에 C제곱 플러스, 잠깐만, 여기 AC 나왔으니까 BD 써야 되지. 네. 그렇죠? 네, BD 써야 되지. AC 있으니까 BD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D제곱이 있는데 다시 B제곱이랑 C제곱이랑 같다 그랬으니까 요거 C제곱을 B제곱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B제곱 D제곱 플러스 2ABCD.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역에서 이거는 안 쓴 거예요. 이거 안 쓰고 이거 썼다고요, 그냥. 그래서 C제곱을 B제곱으로 바꾸고 요거를 어디 있어? 요거. 예, B제곱을 C제곱으로 바꾸고, 왜 이래? B제곱을 C제곱으로 바꾸고 C제곱을 B제곱으로 바꾸고 이렇게. 그래서 A제곱 C제곱 그다음 B제곱 D제곱 이렇게 됐죠? 쓰고 나니 요게 완전 제곱식이었네 이거야. AC 플러스 BD 전체의 제곱. 근데 하필 AC 플러스 BD의 제곱인데 조건에서 AC 플러스 BD가 얼마라 그랬어? 와, 0이라 그랬어. 와, 신기하다 이거야. 이렇게. 이거를 안 외우면 40분, 50분 주어진 시험 시간에 이게 생각이 들겠냐고요. 거기다가 앞에 있는 것도 있었는데, 그지? 지금 ABCD에 관련된 문제가 두 문제 지금 설명을 드렸죠. 암기하세요. 그래서 뭐야? AB 플러스 CD의 제곱했을 때 0이 나왔네? 아, 그러니까 AB 플러스 CD가 0이네? 근데 하필 AB 플러스 CD를 물어봤네. 야, 신기하다. 그 디귿도 참이더라 이거죠. 보기 중에 답은 5번이 되는 거고, 앞에 있는 그 문제, 앞에서 했던 문제랑 지금 설명드린 문제랑 비교해가면서 암기를 하세요. 화이팅!